이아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실리콘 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, 일단 출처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무튼 유튜브에 미나 씨가 올린 걸 보고, 미나님이 올린 걸 보고 할 건데, 먼저 준비 그거를 보고 어, 하게 됐어요. 누가 출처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. 일단 형광펜, 우드락 본드 보면 우, 우드락 본드 거꾸로 돼 있네요. 제가 봤을 땐 똑바로인데, 아 맞다, 형광 이쑤시개입니다. 이쑤시개는 일단 하나만 쓸 거예요. 혹시 모르니까 여유분으로 두 개, 이렇게 두 개만 쓸게요. 만일 더 필요할 것을 대비하여 이렇게 이쑤시개를, 제 전용 이쑤시개를 이렇게 많이 준비하게 된 계기가 되겠죠. 일단 책상에 보이시죠? 여기, 여기가 더 잘 보일까? 여기? 아닌데. 여기? 여기 제일 잘 보이시죠? 이거를 이렇게 계속 칠해주시면 돼요. 저는 네모 모양으로 할 거고요. 이게 막상 해보면 양이 별로 없어요. 이렇게. 주위는 꼭 유리에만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안 지워지니까. 제 손도 <laughs> 물들여졌어요, 같이. 됐고, 이렇게 보이시죠? 마지막으로 잉크를 좀만 더 첨가할게요. 조금 빠각빠각 소리가 들리네요. 우드락 본드를 짜줍니다. 그러니까 댓글에 보니까 이거 뭐 화학 제품이라고 많이 하면 안 좋으실 것 같네요 이러는데, 저는 어차피 괜찮고요. 이런 댓글 어차피 사람들이 제 동영상을 보지도 않으니까 뭐. 지금 열심히 섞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근데 막상 해보면 양이 이렇게 적어요. 지루하시죠?